컷! 컷! 누가 이렇게 세냐? 괴롭히고 싶은데 저 괴롭히면은 괴롭힐 거 그랬나? 아니야 아니야. 클레드나 조져야지. 어? 일단 받아 먹어야겠네? 클레드 점화 안 되면 족밥이야. 아이 씨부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, 창을 맞췄어? 좋은데 니달리? 니달리 굉장히 날카로운디? 그래도 해보자. 흡혈워윅 좋은지 안 좋은지. 내 상대가 치감을 갖잖아. 그러면은 흡혈워윅이 효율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. Thank you야 상대방 입장에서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상대방이 치감 팔백 원짜리를 갔는데 내가 계속 흡혈템을 올려. 그러면은 그 팔백 원짜리 템이 가치가 계속 높아지는 거야. 팔백 원짜리가 가치는 막, 막 이천 원짜리 가치가 되는 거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죽일까요? 왜, 왜 까불지? 야, 너 왜 까부냐? 야, 할 수 있을 것 같아? 못하지, 못하지, 못하지. <laughs> 못하죠. 공속이 개빨라서. 텔 없으니까 하나 뜯고 가자. 저거 먹고 있나? 방해해야 돼? 집 가고 싶은데. 톡톡톡톡. 이지 하고만 흡혈탱 가기 전에 끝나겠다. 어우, 소리 무서워. 저 무지성 무밍 뭐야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나 하나 따줄까? 더블 하나 더 찍어. 나도 따줄게. 야, 너 왜 오레벨이냐? 에이씨. 아, 궁 없는데? 아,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클레드는, 클레드 점화 들면 살짝 힘, 위험하고 점화 안 들면 족밥이야. 이 족밥아, 어? 족밥아, 족밥아. 내려와.
빨리 내려와 이 새끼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음. 솔킬은 좀 뭐야?
아군이 당했습니다.
걔 족밥인데. 아유 아유 Q 못 눌렀다. 아, 아래 와봐. 와봐 와봐. 지금 니코 왔는데 해보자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이지 하고만 흡혈이 오진다.
학살 중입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해?
전장의 지배자.
뭐해? 너도 뒤질래? 너도 뒤질려? 어 잡아 잡아. 어 잡아 잡아. 아 잡아 잡아 잡아. 이런 병신짓 때문에 내가 항상 삐끗한다니까? 잘하다가도. 천 원 줬냐? 야 이거 어떡하냐. 이거 천 원, 천 원 족박았는데 이거 비에고한테 폭풍 성장하겠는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잠깐만, 얘 로밍 갔는데? 간다 간다. 클레드 간다. 클레드 뭘 할 수 있는데 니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세다 세다 세다.
학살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하누? 내가 더 세지.
포탑을 파괴.
전멸까지 빠짐. 앙 풀피. 아이씨. 야 그래도 여기 다이아 삼인데 왜 이렇게 못해. 아 이거 뭐 브론즈 양악하는 줄 알겠어. 아니 물약을 두 개나 다 썼어? 야 따봉 치더니 물약 두 개 다 쓰냐. 음? 오호 와리가리.
퍼스트 블러드.
이거 다이브 실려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때 따봉 쳐야죠. 그러니까 다이브 각이 나온다니까. 맨날 이거 다이브 각 나오는데 아, 다이브 안 쳐주니까 존나 답답했는데요? 치니까 바로 다이브 각 나오잖아. 반피어도. 잘가.
적을 파괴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괜찮아. 사수해 사수해. 아이고. 뭐하냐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! 오! 오, 뭐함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, 쉣. 어, 뭐야, 공포 왜 안 맞아?
학살 중입니다.
오잉? 넌 뭐야? 야, 럼블 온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날뛰고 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트리플 킬.
워윅인데 뭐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? 무쩌라고? 캐리를 해버렸네? 카이사까지 괜히 올라오는 바람에 bottom 날라갔어. bottom까지 개망했네. 럼블아, 니가 따봉 쳐서 그런 거 아니야, 이 새끼야.
그래 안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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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 안 그래요? 따봉만 안 쳤으면 적당히 하려고 했는데요. 날 화나게 했어? 아, 또 안 깨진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비사지를 가고 얼건을 가야겠다. 그래서 모랑 끼면 확실히 세긴 한데 뭔가 투머치야. 이것도 먹어도 돼. 다 먹어. 워윅이잖아. 어?
학살 중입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따라가기.
제압되었습니다.
<laughs> Q를 바로 안 쓰고 점멸 쓸 타이밍에 Q.
전설의
안되겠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, 야, 안되겠다. 오. 아, 얼심이 좋은 게 이게 마나가 있어서 좋은데. 근데 얼건엔 또 슬로우가 있으니까 좋고. 여기서 얼심이냐 얼건이냐. 근데 이제 블루를 이제 다 같이 먹으니까 또 마나가 마나템을 안 가도 될 것 같기도 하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이! 따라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드리 드리프트 잘한다.
학살 중입니다. 전설의
카토. 자, 오이기 갑니다. 갑니다, 갑니다. 야, 빨리 풀어라.
전설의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.
알아서 할게. 야, 잠깐만, 잠깐만. 조졌다. 아니! 궁, 아, 몇 초 안 남아서 좀 여유 부렸는데, 와, 이 몇 초 뒤졌네? 또 시작이다. 망자 별론 것 같기도 한데. 캐리할 때는 망자 좋아. 계속 따라가거나 도망갈 때 좋아서 망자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저기에 시식이 많으면 이제 스트락 좋지. 어, 여기다 궁 썼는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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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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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잠깐, 또 안 끝났어? 아, 이제 물라고 했던데, 씨.
썰
끝났잖아. 너무 쉽게 이겨서 좀 약간 그냥 방심했어.